먹고 들어가서 남았어 그랬더니 남았대.
아니 뭐야 지구철로.
둘이 또 먹었어.
됐어?
아이, 원영아, 물, 물에다가는 손하면 안 돼. 알겠지?
뭐야 진짜 오빠. 오케이 다시.
음,
못 찍는 거야? 응?
무술, 무술공원이 아마 거기
네, 그 근처에 있어요.
아우, 막 사람들이 많아.
공원 들어가기
차를 타니까 찜질방 같아.
뭐야?
아니, 둘도
아, 그래서 여기도 오케이. 잠깐만.
그 색깔이 있으면
네.
여기가 땅이 원래 저 밑에 바닥 똑같았어요.
아니, 그냥 이거 하지 말고.
근데 좀 많아서 갖다 채웠더니 여기는 거기는 뭐 높으니까 그냥 안 채웠고 여기 채우니까
오케이. 아, 나, 나 신발이 불편해서 그래.
원영 고기 하나 먹고 와.
모래 땅이 돼가지고 흙을 엄청 많이
엄마한테 고기 주세요 그래.
오케이, 뛰어.
했거든요.
잠깐만.
엄마한테 고기 주세요 그래야지 원영아.
그러니까 물이 딱딱 빠지고 그러니까 농사 안 돼갖고 흙 쓰고 관수 쓰고
원영아. 원영아 고기 하나 먹고 일로 오세요.
고랑마다 비닐을 하고
원영이 일로 와요.
일로 오세요. 고기 하나 먹고.
안 자라더라고요. 잡초도 안 자라더라고요 지금.
원영아. 아.
제, 저희가 제가 칠
전공도 아니고.
내 앞에서 뛰어.
년 먼저 내려오고 이 사람이 그 다음에 칠 년 있다 퇴직하고 내려왔는데 처음에 이제 조금 해요.
아, 이제 좀. <laughs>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 아이고, 인정 받으셨어요.
아니 근데 사장님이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아니, 하지 마. 그거 안 된다고요. 왜? 뭐야? 싫어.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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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잠깐만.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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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잠깐, 잠깐. 장민철 보자.